예, 이번 동영상에서는 신명기 4장 32절부터 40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탈출기에서 이스라엘은 이집트를 나와 광야를 지난 후 시나이산에 도착하였고 그곳에서 야훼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에서 이스라엘은 시나이산을 떠나 광야를 유랑한 후 요르단강 동편에 도착하였습니다. 바로 거기에서 행해진 모세의 연설이 신명기의 주된 내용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 경계에서 모세는 지금까지의 시간을 마무리하며 이스라엘에게 연설합니다. 그 연설은 과거를 되새기며 미래를 조망합니다. 과거에 대한 뚜렷한 성찰 안에서 미래에 대한 선명한 시야가 열리기 때문이지요. 예, 신명기의 1장부터 4장은 한 묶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신명기를 시작하는 도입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1장부터 4장을 모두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장 1절부터 5절은 이제 신명기가 시작하는 그 시간과 장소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예, 여기서 이제 모세가 언제 어디서 연설하였는지를 알려주는 거죠. 둘째 부분은 1장 6절부터 3장 29절인데요. 이것은 모세의 회고라고 이름 붙일 수 있겠습니다. 호렙에서 카데스 바르네아로, 그리고 에돔, 모압, 암몬을 거쳐 벳프오르 맞은쪽 골짜기까지의 기나긴 여정이 신명기적 언어로 보고됩니다. 시간적으로 본다면 호렙을 떠난 지 40년째 되던 해 11째 달 초 하룻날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셋째 부분인 4장에서 모세는 회고를 마무리하면서 현재와 미래로 시선을 돌립니다. 모세는 이제 이스라엘이 들어가게 될 약속의 땅에서 율법에 충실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엄중한 어조로 훈계합니다. 예, 그 4장을 시작하는 4장 1절부터 14절에서 모세는 호렙에서 자신이 야훼로부터 들은 규정과 법규에 대해 말합니다. 야훼는 모세에게 그 규정과 법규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쳐 주라고 명령하였고, 모세는 이제 그 명령을 수행하려고 합니다.
뒤따르는 4장 15절부터 31절에서 모세는 어떤 형상으로도 우상을 만들어 타락하지 않도록 하는 내용의 경고를 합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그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다른 민족들 사이에 흩어져 살 것이고 살아남는 사람도 얼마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야훼를 다시 찾으면 자비로운 신인 야훼는 조상들과의 계약을 잊지 않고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모세는 예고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의 독서인 4장 32절부터의 내용이 나오지요. 텍스트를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성경과는 약간 다르게 조금 더 직역에 가까운 그런 번역을 시도해 봤습니다. 이제 신이 땅 위에 사람을 창조한 날부터 너희가 태어나기 전의 날들에게 물어보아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물어보아라. 과연 이처럼 큰 일이 일어난 적이 있느냐? 이와 같은 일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 불 속에서 말하는 신의 소리를 듣고도 너희처럼 살아남은 백성이 있느냐? 아니면 너희의 신 야훼가 이집트에서 너희가 보는 가운데 너희를 위하여 한 것처럼 온갖 시험과 표징과 기적, 전쟁과 강한 손과 뻗은 팔과 큰 공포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 가운데에서 데려오려고 애쓴 신이 있느냐? 네, 여기서 모세는 야훼의 위대함에 대해 말하기 시작합니다. 앞선 회고에서 모세는 호렙에서 벳프오르까지의 40년을 되짚은 반면 여기서는 그 시간을 창조부터 현재까지로 확장합니다. 이 대목에서 하느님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엘로힘은 일반적인 의미의 신으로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성경에서 하느님으로 번역한 부분을 저는 일반 명사 신으로 직역해 보았습니다.
야훼가 한 일, 즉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로부터 해방하고 시나이에서 계약을 맺고 호렙에서 벳푸오르까지 인도한 야훼의 업적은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이렇게 모세는 한 민족을 선택하고 그들의 역사에 개입한 야훼에 대해 수사적 의문문을 통해 경탄합니다. 33절에 나오는 불 속에서 말한 신의 소리는 신명기 4장 12절에서 이미 언급되었습니다. 그런데 탈출기 20장 18절부터 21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불길과 연기에 쌓인 산을 보면서 직접 야훼의 말씀을 듣지 않게 해달라고 모세에게 간청합니다. 반면에 같은 장면을 전하는 신명기 5장 23절부터 31절은 백성이 불 속에서 울려나오는 소리를 들었다고 전합니다. 어떤 전승적 차이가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이런 전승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점은 신의 소리를 인간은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 고대의 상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예, 신의 소리는 거룩한 세상으로부터 들려오는 소리지요. 세속적인 세상을 살고 있는 인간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았고 그것은 야훼의 특별함을 드러냅니다. 예, 야훼의 어떤 권능을 통해 이스라엘이 그 신의 소리를 듣는 초월적 체험을 하는 것이 가능했다는 것이죠. 그것을 가능하게 한 야훼의 특별함이라고 이 대목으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다. 33절이 호렙에서의 계약 사건을 말한다면 34절은 시간적으로 앞선 이집트로부터의 해방 사건을 언급합니다. 33절이 초월적 영역에서 드러났던 야훼의 특별함에 대해 말한다면 34절은 내재적 영역에서 일어난 야훼의 권능에 대한 언급입니다. 예, 오늘의 독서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35절부터 38절의 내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보게 되었다. 그리하여 너희가 알도록 야훼야말로 신이고 그 외에는 더 이상 신이 없다는 것을. 그는 너희를 깨우치려고 하늘로부터 그의 소리를 너희에게 들려주었다. 또 땅 위에서 그의 큰 불을 너희에게 보여주고 너희가 불 가운데에서 울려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였다.
그는 너희 조상들을 사랑하였으므로 그 후손들을 선택하였다. 그는 그의 큰 힘으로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었다. 그리하여 너희보다 크고 강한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내쫓고 너희를 이 땅으로 데려와 오늘 이처럼 이 땅을 너희에게 상속재산으로 준 것이다. 예, 이 내용에서 앞선 내용에 대한 그 이유가 설명되는 거죠. 이스라엘이 야훼의 특별함과 권능을 체험할 수 있었던 이유는 두 가지라는 것입니다. 35절과 36절은 그 신학적 이유입니다. 야훼는 그런 초월적 체험을 통해 이스라엘이 알게 되기를, 깨닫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야훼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을. 뒤따르는 37절과 38절은 역사적 이유입니다. 조상들에 대한 사랑에서 야훼의 선택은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단순히 감성적인 차원만은 아닙니다. 야훼는 조상들에게 약속하였고 그 약속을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행간에는 야훼가 시나이 계약도 잊지 않을 것이라는, 따라서 이스라엘도 토라의 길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신명기의 요청이 담겨 있습니다. 39절과 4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오늘 깨달아라. 그리고 너희 심장에 머물게 하여라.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에서 야훼야말로 신이라는 것을, 더 이상 신이 없다는 것을. 너희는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의 규정과 계명들을 지켜라. 그래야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잘되고 너희의 신 야훼가 너희에게 영원토록 주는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호렙에서부터 벳프오르까지의 체험을 통해 야훼의 유일성을 논증한 모세는 이제 다른 어휘를 사용하여 그 체험으로부터 이스라엘이 깨달은 것을 잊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야훼는 하늘이라는 초월적 영역에서 유일한 신일 뿐만 아니라 땅이라는 내재적 영역에서도 유일한 신입니다. 그렇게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은 마음에, 직역한다면 심장에 머물게 해야 합니다.
야훼를 아는 것 못지않게 유일한 신인 야훼에 대한 체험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신적 체험에 있어서 기억의 중요성이 여기서 제시됩니다. 그 기억을 위해 이스라엘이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토라의 준수입니다. 토라의 규정과 계명을 지킴으로써 이스라엘은 야훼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깨달음을 보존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이 누릴 안녕과 행복의 보장이 될 것입니다. 이는 한편으로는 미래에 대한 밝은 약속처럼 보이지만 반대의 경우를 생각한다면 두려움을 가져야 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전형적인 신명기적 축복과 저주의 신학이 그 기저에 있습니다. 신명기 11장 26절부터 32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매일 많은 것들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그 체험 중 어떤 것은 기억하고 어떤 것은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기억된 체험 중에서도 또 어떤 것들은 서서히 잊혀집니다. 하지만 그중 어떤 것들은 체화되어 우리의 일부가 됩니다. 즉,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한 조각이 되어 우리 안에 머무르게 되는 것이지요. 신명기는 율법, 그러니까 토라에 초점을 맞춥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신학에 따르면 토라의 준수를 통해 이스라엘의 야훼 체험이 이스라엘의 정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집트 해방, 시나이 계약, 광야의 인도, 이 체험들이 잊혀지면 이스라엘도 사라집니다. 그 체험들을 통해 이스라엘이 깨달은 야훼의 특별함과 유일성이 잊혀지면 이스라엘도 사라집니다. 토라는 단지 이스라엘이 어떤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야 할지를 규정할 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야훼 체험과 깨달음을 기억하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훗날 토라가 그 기능을 상실하여 단지 문자적 명령과 금령으로만 작동하게 되었을 즈음 갈릴레아에서 한 청년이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마태복음 5장 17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